어저께 올라온 개발자 노트입니다. 이 개발자 노트가 얼마 만에 올라왔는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저번에 올라왔던 게 9월 17일, 이번에 올라온 게 한 달하고도 며칠입니까? 개발자 노트를 유저분들이 진짜 많이 원했어요. 진짜로 많이 원했어요. 왜냐면 요즘에 소통을 너무 많이 안 해가지고. 자, 읽을게요. 네. 이번 개발자 노트 시작에 앞서 최근 결투장에서 발생한 방어팀의 장비, 펫, mastery 편성 정보가 잘못 저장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사과드립니다. 네, 다들 아시죠? 장비 옷 벗겨져 있는 버그예요. 그 버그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끝이거든요. 보세요. 해당 오류는 21일 목요일 업데이트 시 결투장 방어팀 저장되는 시점이 변경되면서 발생하게 되었고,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 저장 시점 변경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어야 했으나 그러지 못하면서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뭔 소리야 이게? 21일 날 업데이트가 될 때 결투장의 방어팀에 저장되는 시점이 변경됐대. 그래서 업데이트를 통해서 장비 저장이 되는 시점이 변경된 걸 알려줬어야 되는데 이걸 못하면서 혼란이 가중됐대. 이 얘기가 그 얘기 아니야? 장비가 원래는 저장덱 프리섹으로 저장이 돼야 되는데 21일 날 저장되는 시점이 가방으로 변경되었다. 그 얘기 맞지 않아요? 그래서 21일 날 자기네들이 공지를 통해서 장비 저장이 가방으로 되고 있으니 가방 거를 입혀주세요 라고 설명을 했어야 됐으나 그 얘기야. 내가 이해했을 때는 그냥 버그가 났다는 거야. 장비 저장되는 시점이 변경되었고 그거에 대해서 공지를 못했다. 죄송하다. 대응 과정이 신속하지 못했다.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변경사항에 대해 안내를 더욱 강화하고 뭐 이렇게 드립니다. 끝. 지금 얘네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제 와서 이제 여기다가 사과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뭐 보상이나 이 버그가 일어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 자리인데 이게 몇 줄에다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대도 안 되는 소리 끝. 이번에 장비 저장 안 돼가지고 루비 많이 쓰신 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루비 많이 쓰신 분들 특히 루비를 많이 쓰고 슈펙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누구처럼. 예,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합니다. 본인이 한 거기 때문에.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개발자 노트라는 거를 아시고 읽어주세요. 결투장. 방어대끼리 만났을 때 장시간 전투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세븐나이츠의 결투장은 전투 발생 시 결과가 미리 정해져 있는 형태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실제 플레이에 따라 결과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결투장의 스킵이나 배속의 효과를 둘 수는 없습니다.
미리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 플레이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결과가 정해진다 그러잖아. 근데 그러면 스킵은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배속도 둘 수 없는 거는 맞나? 배속을 둔다고 해서 실제 전투가 달라지진 않잖아. 치고받고 치고받고 전투가 그냥 두 배 빠르게 진행되는 거잖아. 물론 스킵이라는 거는 실시간을 안 보고 그냥 건너뛰는 거니까 문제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난 배속은 약간 이해가 안 되던데 그러니까 또 배속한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져, 결과값이? 자, 읽어볼게요. 또한 이러한 사정을 떠나 배속이나 스킬 스킵을 도입하게 되더라도 승률이 높은 단장님들은 기존으로 루비를 많이 사용한 단장님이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지. 이제 이 얘기는 이해가 돼요. 자, 현재 고민 중인 사항으로는 영웅 밸런스를 통해서 차라리 결투장이 조금 더 빠르게 끝날 수 있는 메타를 만들거나 결투장의 전체 전투 시간을 5분에서 3분으로 감소시키거나 특정 시간이 되었을 때 양쪽에 버프를 주거나 전투를 더 빨리 끝나게 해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결투장이 지루한 거에 대한 개발자 노트예요. 해결책이 일기를 쓰고 있다니까는. 이렇게 해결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영웅 밸런스를 통해 결투장을 좀 빨리 끝나게 해볼까? 아니면은 전투 시간을 5분에서 3분으로 좀 줄여볼까? 아니면은 특정 시간에 되었을 때 양쪽에게 한번 버프를 줘볼까? 아, 이게 갑자기 변화가 하면 좀, 아, 이게 밸런스 좀 조심스럽네. 끝. <laughs> 자, 지금 여러분들이 결투장 5분 메타 지겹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가 아니라, 예, 자, 끝이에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이게 다음으로 넘어가. 결투장 보상 리뉴얼. 이번에 진행된 결투장 시즌 추가 보상 이벤트에 정말 많은 단장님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치열한 순위 경쟁이 이루어졌습니다. 치열한 순위 경쟁이 이루어진 게 임마 솔직히 버그 때문에 그런 거지. 다만 이벤트가 종료되어 보상이 줄어들게 될 경우 지금까지 치열했던 열기가 식을 것 같고 많은 단장님들의 건의로 보상이 많이 노후화된 부분도 깨닫게 되어 소폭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보상을 얘네가 뭘 줬어요? 영광의 증표를 줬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다 아시죠? 영광의 증표 추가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업데이트의 노트에 있는 얘기. 개발자 노트를 올리라고, 개발자 노트를. 그러니까 이것도 넘어갈게요. 두 번째로 결투장 등급별의 벨트 옵션을 리뉴얼을 한번 준비하고 있다. 큰 방향성은 랭킹에 따른 효과 차이를 확실하게 구분해 주려고 한다. 현재 벨트 옵션의 스킬 레벨의 효과 같은 경우는 최대 스킬이 20을 넘었을 때는 벨트의 스킬 효과를 못 받으니 스킬 레벨 옵션은 좀 최소화하고 다른 메리트를 줄 수 있는 옵션을 한번 추가되는 형태로 고민 중이다. 이것도 뭐예요?
결정된 거예요? 그냥 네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라는 거잖아. 너네가 몇 달 전에 뱉은 길드전의 최종 목표는 티어제다. 그걸 최종 목표를 리뉴얼을 하고 있다. 그 리뉴얼 됐어요? 티어제? 길드전? 세븐나이츠 월드보스를 계획 중이다. 월드보스가 나와서 뭔 월드보스? 세븐나이츠 길드 아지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뱉어내잖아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본인은 그냥 본인 뇌피셜에 고민 중이에요 라고 말만 했지만 유저들은 어떻게 와닿냐면은 와, 다음에 저거 나온다 라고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있어. 야, 말 나온 김에 멀티 레이드 리듬 게임 마냥 퍼펙트 존 만들어준다면서요. 그래가지고 멀티 레이드 참여 유도시켜준다면서요. 제압기 나올 때 가운데서 퍼펙트 하면은 크리티컬 데미지 이런 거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뇌피셜로 뱉는다니까. 판타지라니까 개발자 노트가. 결투장 승리 패배 점수 이길 때는 13점, 9점 랜덤으로 올라가죠. 상대방이 몇 명 남았냐. 그리고 어쩔 때는 13점 감소. 그래서 그냥 나가는 사람도 있죠. 그래가지고 뭐다? 승리할 때는 10점, 패배할 때는 9점으로 고정을 해놨다. 이거 업데이트 내용에 말해준 거잖아. 이게 왜 개발자 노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요, 저 패치를 하시기 전에 먼저 올렸으면 개발자 노트가 맞아요. 근데 이미 업데이트 끝나고 패치를 내용을 다 하셨고 이미 다 끝난 거를 왜 자꾸 여기다 쓰냐 말이야. 왜 쓰는지 알아? 쓸 내용이 없으니까 뭐라도 적는 거야. 길드전의 매칭 개선입니다. 길드전 매칭도 이번에 또 바뀐 거 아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매칭 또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10월 21일에. 길드전 보상입니다. 길드전 보상도 정체된 지 오래돼서 리뉴얼이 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직 보상에 대한 내용은 정하지 않았어요. <laughs> 정해지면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개발자 노트냐고. 아직 안 정해졌어. 알았어. 네, 언젠가는 여러분들 길드전 보상도 상향된다는 거 알아주세요. 자, 그 다음 길드전 전략 강화 시스템. 길드전에서 변수가 될 수 있는 전략적 기능들도 좀 추가가 될 예정인데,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 나중에 좀 정리가 되면 나중에 안내드립니다. 자, 넘어가고요. 와, 진짜. 야, 이게 개발자 노트라는 거야. 어떤 게임 회사가 자, 그다음 길드 레이드 참여 횟수 증가 안내. 길드 레이드가 일주일에 1회로 변경이 되면서 한 판 한 판의 도전이 매우 중요해졌어요. 근데 이 한 판 놀다가 튕기거나 그래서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도전 가능 액수를 2회 3회로 하고 그 중에 가장 높은 점수로 갱신하는 거. 이거 너무 좋아. 잘했다고 하는 거 잘했다고 한다고. 이거 나이스 말이야. 맞잖아. 이거는 지금 바로 도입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11월 중에 공개될 예정. 일단은 길드 레이드 보상.
자, 이거 여러분들 앞으로 진행될 내용 아니에요. 이미 끝난 패치예요. 이것도. 아시죠? 자, 세나컵이 연기가 되었고 이제 세나컵이 나옵니다. 예, 끝이에요. 예, 세나컵 한다고요. <laughs> 세나컵 한다고요. 모르셨죠, 여러분들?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알게 되셨죠? 예, 이제 세나컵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게 개발자 노트죠. PC 버전이 개발 중에 있다. 이런 게 개발자 노트고, 이거에 대해서 그럼 디테일이 있어야 돼요. 자, 볼게요. PC 버전은 자, 세나투게더 방송에서도 문의를 주고 계셨고, PC 버전은 지금까지 구체적인 일정이나 내용을 공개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었지만, 자, 지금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죠? 현재 막바지 개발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만들고 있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끝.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게 언제야? <laughs> 자, 이것도 이제 뭐 끝나간대. 막바지래. 근데 우리가 좀만 기다려달라는 장비 프리셋을 지금 8개월 기다렸어요. 장비 프리셋을. 뭐 일단은 뭐 저 이거 하나 올려주긴 했어요. 감사합니다. 예, 구체적인 내용 없어요. 없어요. 이거 하나, 접속창 하나 딱. 그리고 준비가 완료되면은 또 나중에 또 공지 올릴게요. 끝. <laughs> 자, 그 다음 세븐나이츠 1주년을 맞아 세나투게더 공식 방송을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끝! 개발자 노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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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댓글 보이죠? 한 거 말고 할 거를 적으라고.
세나탈출 행복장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너도 이제 휴방 공지 짧게 써. 어차피 내용은 휴방인데 길게 늘여쓰는 거 읽는 마음을 알겠지.
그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같이 접자는 게 아니야, 절대. 나는 세나를 위해서 열심히 할 거야. 자, 이거 그러면 짧게 빨리 읽고 끝낼게요. 자, 1주년 기념으로 세나투게더를 또 생방송을 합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 말씀 하나만 드리고 끝낼게요. 실시간 방송. 근데 이 생방을 또 이렇게 해요. 30명 받아서 영상 음성 송출해서 뒤에다가 그거 알죠? 저번에 했던 거. 개인기가 필요하다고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다 대고 진짜 고객님들 영상 및 음성을 송출할 수 있는 개인기를 준비해서 이러면 <laughs> 미친 건데, 개인기기고 이거는. 지금 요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피디님, 그 운영자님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유저분들 신청을 받아서 뒤에 30명 화면을 띄워놓고 무슨 뭐 온택트?
이거 하실 게 아니라 진짜로 진중한 자리. 어떠한 생방송이냐면은 약간 간담회 같은 생방송 있죠. 간담회 같은. 정말 직원분들 딱 자리에 앉아서 유저들 초청을 해서 아니면 그 자리에 초청을 하던가 정말로 시청자들하고 얘기를 들으면서 앞으로 개발에 대해서 반성에 대해서 이런 진중한 시간을 가져야지. 그때 보니까 막 웃으면서 뭐 뒤에 무슨 그건 아닙니다. 예. 다음 생방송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 개발자 노트, 개발자 노트가 아니라 개발로 쓴 일기 읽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